실매물 100% 믿을 수 있는 부동산 채널 찾았다 급매물.
안녕하세요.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아파트 매물입니다. 오늘은 부개역은 물론 GTX-B 노선의 수혜지인 부평역까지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귀한 트리플 역세권 매물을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주변 인프라가 워낙 훌륭한 곳인데요. 특히 선호도 높은 지상 2층에 내부 전체를 특올 수리하여 신축급으로 아주 깔끔합니다. 이번 매물 투자 가치도 매우 높은데요. 반전세 투자 시 보증금 5천만 원에 월 25만 원으로 실투자금은 단 4,400만 원입니다. 소액 투자의 기회, 빠른 선점을 강력 추천드립니다. 매물 장점 보여드리겠습니다. 1호선인 부개역과 1호선과 인천 1호선의 환승역인 부평역까지 도보 12분 걸리는 더블 역세권 매물 되겠습니다. 부평역은 GTX-B 노선의 수혜지로 개통 시 서울로 10분대로 이동 가능하십니다. 송내 IC가 가까워 고속도로 타고 출퇴근하시기 용이합니다. 도보 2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도 위치해 있습니다. 부평역에 대규모 복합 환승센터가 조성되면서 주변 상권이 크게 늘어날 것으로 예상됩니다. 매물 주변으로 재개발, 재건축 사업들이 활발하게 일어나고 있어 이 지역이 변하면서 주거 환경 더욱 좋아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부평 문화의 거리, 테마의 거리가 가까운 거리에 있어 다양한 상업시설들을 이용하실 수 있습니다. 가까운 거리에 롯데마트와 부평 종합시장이 위치해 장 보시기 매우 편합니다. 매물 주변으로 초등학교부터 고등학교까지 밀집해 학생들이 지내기 좋습니다. 도보 2분 거리에 한가람 공원이 있어 산책하시기 정말 좋습니다. 매물 위쪽으로 웅진 플레이 도시가 위치해 있습니다. 아파트 외관 모습입니다. 필로티 구조로 총 5대 주차 가능하십니다. 이제 내부 영상 보시면서 하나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상 2층에 위치한 집입니다. 특올 수리되어 매우 깔끔한 모습입니다. 부엌 보시면 일자형 싱크대로 상하부장 수납 공간 넉넉한 모습이며 냉장고 자리도 있습니다. 수압 상태 아주 좋습니다. 큰 방입니다. 공간 넉넉한 모습이며 침대와 장롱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공간 있습니다.
화장실입니다. 수리되어 타일 상태 깔끔한 모습입니다. 베란다입니다. 세탁기 두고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작은 방입니다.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매물 정보 보시고 마치겠습니다. 인천 부평구 부평동에 위치한 지상 2층 집입니다. 필로티 구조로 총 5대 주차 가능하십니다. 특올 수리되어 매우 깔끔한 집입니다. 현재 공실 상태로 즉시 입주 가능하십니다. 전용 면적 9.3평입니다. 반 전세 투자 시 보증금 5천만원, 월 25만원으로 실투자금 4,400만원 나오는 집입니다. 총 집가 8,900만원이며 공시지가 5,120만원입니다. 문의는 위에 써있는 번호로 연락 주시면 친절한 상담 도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이버 카페 찾았다 부동산에 들어오시면 다양한 매물들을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으십니다. 유튜브에 안 올라가 있는 매물들을 빠르게 만나보세요.